사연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윌비스가 들어왔어요. 윌비스 1,462원에 20%입니다. 도와주세요 라고 남겨주셨네요. 자, 윌비스 흐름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1,462원 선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는데요. 지금 그래도 좀 올라와 있는 것 같긴 해요. 오늘은 다시 약세로 전환을 해서 1,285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전문가님 윌비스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분 앞으로 어떻게 가져가면 될까요?
사실 뭐 윌비스는 특별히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, 일단 사업적으로 봤을 때는 섬유 사업과 교육 사업을 영위하는 업체입니다.
예.
테마는 뭐죠? 일자리 테마입니다. 사실 일자리 같은 경우는 이따금씩 이슈가 발생하면서 또 급등하는 특성이 있어요. 왜냐? 이 일자리는 좀 사회적인 문제다. 저출산 고령화, 그리고 경제활동 인구가 감소되면서 지속적으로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고요. 뭐 4차 산업혁명, 로봇 시대 나오면서 또 일자리 또한 구조적으로 변화하고 있죠. 그래서 지속적으로 정부 정책이나 보안 투자가 이루어질 테마군이고 산업군이기 때문에 이따금씩 또 이슈 발생하면서 또 급등을 합니다. 또 해당 흐름에 좀 무난하게 대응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일단 매수가 보면서 좀 기술적으로 한번 풀어드릴게요. 1462원이라고 하셨으면은 한 이쯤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쯤 되면은 무난하게 변동성 발생 시에 한 번은 주가가 들어 올릴 것 같다. 그럴 때 시장님께서 좀 대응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. 이 구간이 어느 정도 이제 매물대나 그동안 이제 거래가 많이 됐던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은 일자리 테마는 순간적으로 변동성은 크게 발생하지만 좀 지속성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 해당 기간, 이 매수가 부근에서 어느 정도 대응을 하신 다음에 추가 흐름을 보시는 것을 권장드려요. 그 지속성의 문제죠. 너무나 이게 경험적으로 이슈가 이따금씩 발생하다 보니까 테마가 아주 강하진 않습니다. 다만 지속성 떨어지기 때문에 변동성은 보여준다. 해당 변동성에 대응을 하시면 된다. 1450원 부근 분할 매도로 대응을 좀 하시고 나머지 물량은 전고점 돌파 기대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예, 기술적으로 차트 좀 자세히 살펴봐 주셨습니다. 1,450원 부근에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점검해 주셨으니까요. 잘 참고하시고 성공적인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빠르게.